여름마다 전기세 걱정되시죠? 오늘은 에어컨을 덜 틀고도 시원하게, 전기세도 아끼는 똑똑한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에어컨만 계속 틀면 방 안에 찬 공기가 한쪽에만 머물러서 냉방 효율이 떨어져요. 이럴 땐 선풍기랑 같이 써보세요. 에어컨에서 나온 찬 바람을 선풍기가 방 전체로 퍼뜨려주니까 더 빨리, 더 고르게 시원해집니다. 에너지 연구소에 따르면 에어컨 단독 사용보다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전기 절약 효과가 있다고 해요. 같은 시원함, 더 적은 돈. 괜찮죠? 여기서 포인트 하나. 선풍기는 에어컨과 마주보게 놓는 게 핵심이에요. 그래야 찬 바람이 방 안 구석구석 퍼지거든요. 방이 넓을수록 효과는 더 큽니다. 에어컨만 믿지 말고 선풍기랑 친구하세요. 시원하고 똑똑한 여름 보내시고요. 이런 꿀팁 계속 알고 싶으시다면 시니어 톡톡 구독도 잊지 마세요.